Short, short one.
아, 아, sorry, sorry.
어, 님 바꾸면 안 돼. 오, nice.
Care city smoke. Check city.
슛 하나, 슛 하나 밑에 하나.
어.
죽어라!
Nice. Nice.
아니 혼자.
<laughs> 빠밤 빠밤.
에휴.
아씨.
LT LT LT.
Nice.
어디야, 어디야?
죽었어 죽었어.
아,
LT 잡았어.
하이하이.
팜스킨즈는 19세 이상부터 이용 가능합니다. 팜스킨즈에서는 0.49달러의 저렴한 상자부터 499달러의 하이엔드급 상자까지 다양한 상자가 있습니다. 먼저 상자를 열어보겠습니다. 스킨 업그레이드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지만 어느 정도 payback을 해주긴 합니다. 다양한 결제 수단이 있으며 daily 보너스와 레벨 보상 등 다양한 보너스가 있습니다. 상자를 열 때마다 3%의 캐시백도 있습니다. 그리고 프로모션 코드에 치콘이나 영상 설명 링크를 통해 프로모션 코드를 활성화하시면 1달러와 10% 입금 보너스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 뭐야, 이미 있어. Mid 하나. Snake 조심. 어, mid 있던 애 다운. 몰라 이제.
앞에 보급을 부르고. 맞아, 민재 우리 지금 공짜 38 있다. 어? 너 지금 연기 어떻게 붙었니? 아.
오, 뭐야 저거. 오.
뭐 먹음.
Mid last mid. Last 아니네.
잡았어, 일단 mid.
어.
뭐 여기서 그냥 쓰면 되니까.
아, 씨, 아깝다.
아, 아, 왜 이렇게 명령을 하고 싶어 할까? <laughs>
Take me the one.
혼자 먹는다.
Mid push one, mid push, mid push one, mid push one, high mid one, high mid one.
아, 들어가?
Okay, go mid. Take mid.
Nice.
이걸 안 간다고?
Check short. Nice.
아,
Go B, go B, go.
다 붙었고 하나 멀리.
Window, window, window. Nice. 설치합니다. 자리 좋아, 자리 좋아.
어, 그냥 아니구나.
Team kill까지 아주 좋아. 그래, 그래. 내분 난 거였어. 야, 야, 지랄.
그죠?
지랄.
다 나가니.
내분 났어, 내분.
뭐? 알아 하라 해. 지겠지. 이기고 싶으면 우리 말 듣겠지.
뭐야,
머리 깠어, 선행 머리 깠어.
Nice, nice. 아, 씨. B네, last, last, last.
아, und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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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nder.
뭐야. 아, 씨, 놀라라. 아, B 너무 많아.
다 왔어.
Nice, nice.
One B.
잘했어.
기다림. 아, shit. 벤치, 벤치, 벤치. 벤치, 벤치.
Nice.
와, 이거 점프 성공해서. <laughs> 점프 실력.
아.
실 먹어라.
저 뒤로 가는 중이에요. 잡았어요. 뭐야.
에?
연막 안에.
하나 더 있었네요.
램프 최소 아니다. 다시 복귀하도록.
여기는 CD키 많다.
Nice. Bomb drop, bomb drop.
Bomb drop, bomb drop.
지금 연막 뱅이나?
나 연막이 없어.
램프 뱅이라도.
아, 자. 오케이, 오케이. 뺑, 뺑, 뺑.
안 보임.
오케이, 오케이. 아, 있긴 하다, 있긴 하다. Nice. 저.
Mid.
박스 하나랑 도어 하나.
오. 아, 잠깐, 잠깐. 아, 씨. 야, 뭐야?
A도 있어.
What the?
되겠다.
시간 안 될 텐데. 되네.
네.
B.
이거 근데 이거 설마 A?
It's A, it's A.
A야.
A1, B1.
아니, 나 씨.
근데 저 새끼가 못한 거임 그냥.
아니, 그 제가 못한 거 맞아. 나도 못했는데.
어.
You have kit, it's okay.
아니, 나 뭔 총알이 없노?
This is your round, bro. Ramp, ramp.
봤어.
오, nice.
What?
오호호호.
What the hell?
Unbelievable fucking tree.
What the hell, bro?
뭐냐?
형이야.
터널, 터널.
오씨. 아씨. 핵적을 아예 못했다.
Nice. 어, 레전드 킬딸.
아, 씨발. 아니, 안 먹어졌어.
아, what are you doing? 디글 먹을 때야 지금 데캐가 있는데.